그니까 망토 하나만 바꿨는데 고래배가처럼 보이는. 그리고 보면은 블리자드 망토가 잘 만들었어요. 보면 디자인 괜찮아. 이 망토 갖고 영혼 세트랑도 잘 어울리고 뭔가 그 카이립톤의 특유의 감성을 제대로 좀 표현을 해놓은. 물약을 좀 더 사고. 그리고 레이더 탐지기가 또 안 되고 있죠 지금. 아, 이게 왔다 갔다 하나봐. 보이다가 안 보이다가. 그러니까 이게 가끔씩 레이더가 오작동해요. 이제 보인다. 아, 이게 파티장에 와야 보이는 건가? 신기하네. 파티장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이게 보이는 게 다른 건가? 우리 좋아요 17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오늘은 1층 보스에 이어서 2층 보스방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2층 보스방이 저번에 갔던데 그곳인가? 지하 뭐 그쪽? 이렇게 돌아가나요? 오, 레이더.
몹 무제한 젠 바로 옆. 무한젠? 아, 저번에 우리 갔던 방, 그건 4층 방. 다시 돌아가시는데? 야, 즉사몹이다. 조심. 아, 쟤 저거 안 된다. 요거 안 되는 애다. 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요, 이거? 쟤 피해서 가야 될 것 같아. 뭐 방금 완드야? 아닌가? 보스방이 어딜까?
오. 어우씨, 아프다. 우리 좋아요 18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죽으면 1층 감? 2층인데 1층으로? 죽으면 안 되겠네요. 피 단다, 피. 우리 좋아요 19개 감사합니다. 응? 아, 근데 여기는 보스방이 조금 머네.
보방 지정 하나씩 찍을까요? 보스방? 보스방 여기에요? 지하? 그쪽인가? 다음 맵? 아, 어찌 보면 3층 보스 아니야 그러면? 여기가 2층이잖아요? 킹 엔트로스, 데빌 킹, 샤이닝 한 마리씩 있어요. 그때 그 지하색인가 거기 같은데? 어? 아! 금방 뛰어갑니다. 동반자가 있어. 우리 금방 뛰어갈 수 있어. 바로 이동하고 <clears throat> 올라와서 같이 가러 가면 돼. 찾았다고? 아, 궁금한데. 아직 잡지 마셔요. 기다려주세요. 금방 갑니다. 걸어오시나? 왜 안 오시지? 일단 뛰어가야 되나? 이미 가고 계신가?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 아, 이쪽 아닌데.
금방 갑니다. 몬스터 안 잡고 뛰어가면 금방 잡을 수 있을 거야. 야, 일로 그냥 바로 못 가나? 아, 바로 갈 수 있는 길이 없나? 두 마리? 거의 뭐 반 왔음. 다 왔음. 거의 다 왔어. 조금만 더 가면 돼. 저쪽으로 내려가는 것 같은데 이쪽 길 아니다. 너 어디야? 잠깐만, 죽으면 안 된다 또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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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조심해야 돼. 이쪽으로 가야 돼, 이쪽으로.
갈자가님 구독 감사합니다.
아, 우리 구독 감사합니다. 죽으면 안 된다. 거의 다 와감. 거의 다 왔어. 아, 야, 이 뭔가 이 노래 부금 나올 때마다 이게 석화 걸리는 것 같은데? 짜장면 배달 생각나. 아, 거의 다 왔잖아요. 예. 아, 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. 아, 여기 아니야. 제발. 제발. 도망쳐. 야, 이제 피 얼마 없다. 코앞임. 코앞임. 다 왔어.
아까 이 근처에서 죽었잖아요, 그쵸? 여러분들? 거의 다 온 거나 다름없지 뭐. 다 왔다, 다 왔다. 다 왔다. 다 왔다. 단무지. 닭광. 닭강이요? 이쪽인가? 야, 뭐야. 뭐야? 아, 이게 이쪽으로 연결돼 있구나. 아. 나 지금 알았네. 아하. 저쪽으로 가면 이쪽이고, 이쪽으로 가면 이쪽이구나. 그럼 이쪽 올라면은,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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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. 다 왔는데 어디냐인데? 잠깐만. 저쪽인가? 저기 있는데, 다들. 야, 벌써 잡고 있어. 나도 같이 잡아. 아, 얘네구나. 킹 엔트로스. 얘네가 보스예요. 아. 이 자식들 아주 그냥 내가 오늘, 좀 잡아보자고. 잡몹은 사라져 주시고. 아, 얘네 은근히 세네. 보스긴 하네. 은근히 세네. 뭐야? 왜 죽어? 저 팅커벨. 저 상점에서 파는 거 그거 아니에요? 김정은이 뭐 쌌나 본데요? 뭐, 오물풍선 맞으신 거 아니야?
이거 있었어요, 옛날에. 저도 옛날에 라그 했을 때 그냥 그 소환석을 상점에 파는 거 보니까 저런 게 있더라고. 그래서 345레벨 때 영웅 세트 입으면은, 아, 영웅 되면은 영웅 목걸이 팅커벨처럼 저런 걸로 막 이렇게 좀 효과를 내곤 했었죠. 천둥 친다고? 아, 그래? 밖에 천둥 친다는데? 지정이요? 지정장치가 없어. 아, 이 정도는 걸어와야지. 이 정도는 걸어올 수 있잖아요, 여러분들. 에? 이 정도 못 걸어요, 여러분들? 아, 나 참. 이 정도 걸을 수 있잖아요, 여러분들. 아, 얘 좋은 거 안 나오나? 아, 그럼 여기 왔다가 지하세계, 아, 근데 지하세계 가도 결론 못 잡지? 가다가 죽어야 재밌는데 이제 안 죽을 것 같으니 지정하는 게 맞음. 죽을 일 없지. 에. 아까 이쪽 코너의 즉사문만 조심하면은 죽을 일이 거의 없어요. 다 잡아가고요. 아, 뭐 하나만 좀 좋은 거 나와라. 두 개 주면 더 좋고. 그러게. 요거 걸리네. 석화? 석화 맞나? 석화는 딴 건데 저거 뭐였지? 교란. 이쪽이 지하세계 가는 길인가? 이쪽이? 여기는 거기야. 1층 가는 길. 1층으로? <laughs> 뭐야. 거기 1층 가는 길이라니까? 제가 아까 왔다 갔죠?
아, 지정 타고. 아, 아직 지정의 힘을 빌리면 안 돼, 아직. 과학적인 힘이 필요하잖아. 너무 일러요, 너무. 이쪽 길 아니야, 이쪽 길? 아, 거의 뭐 완전 그냥 카카오 내비게이션이네, 이거. 여기잖아, 여기. 어이, 나 죽겠다. 야, 왜 한참 걸려? 왜 안 와? 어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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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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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한 분 더. 버스는 제가 또 기가 막히죠. 거의 완전 그냥 뭐 핸들이 고장난 8톤 트럭 갑시다. 오, 야, 진짜, 야, 뭐, 오, 뭐야. 천둥 치는데? 어? 비 오나? 오. 야, 진짜 시로스트 효과 4D 느낌인데, 4D 느낌? 갑자기 천둥을.